L G Life's Good Studio. Life's good. LiveIsLife.
하루 종일 시달린 오늘의 자켓. 깨끗한 반전이 기다린다. 걸어만 놔도 새 옷처럼. 엘지 트롬 스타일러.
어, 끝났다.
누나, 삼십 분도 안 지났는데?
식스모션에겐 삼십 분도 길잖아.
이십구 분 만에 깨끗하게. 역시 세계적인 엘지 트롬. 피부를 위한 지극한 정성도 반밖에 채우질 못했다. 발효초 온전히 비운 후 끝없이 채우다.
발효초의 비후체.
수려한 비후체.
에휴, 로봇 청소기는 하나 사 주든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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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거 시끄러워. 절대 안 돼.
설마 로보킹인데? 로봇의 이름을 걸고
킹킹 엘지 로보킹.
엘지 라이프 스튜디오. 안녕하세요. 목요일 생방송 두 시에 함께하는 라이브 라이프의 정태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윤서입니다.
네, 서희 씨.
네.
봄이에요. 와우.
여러분, 전 예쁘게 오렌지빛 스카프 했어요.
네네. 아, 너무 예뻐요.
어, 정말요? 아까랑 좀 다르잖아요.
<laughs> 네.
네.
오늘 여러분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 방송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오늘도 많은 여러분들이 저희와 함께 소통하기 위해 기다리고 계신데요.
네.
어떤 분들이 함께 하시는지 소개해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후라이드님.
네, 달라라님. 오, 새로 오신 두 분.
네, 네.
후라이드님, 달라라님 계시고요.
무지개맘님.
네, 별빛님.
꼴통맘님.
푸른하늘님 등등등 많은 분들이 또 저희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늘 함께 만들어가니까요.
네.
여러분 저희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렇죠. 방송 중에 궁금한 내용들이나 네, 하고 싶으신 이야기들 있으면 얼마든지 전해주셔도 좋습니다.
음, 음, 답변 팍팍 해드리니까요.
그렇죠. 많은 이야기 전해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혹시 다시 보기나 에프엔씨 티비를 통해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요. 화목토 오후 두 시에 저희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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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엘지 스튜디오 점 씨오 점 케이알로 들어오시면은요.
네.
저희와 함께 생방송으로도 시청하실 수 있으니까요. 생방송 시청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쩜 이렇게 말을 잘해요.
너무 잘해요.
근데 서희 씨, 요즘에 제가 몸이 안 좋아요 지금.
<laughs> 네. 어디가 안 좋아요?
삭신이 다 쑤시고, 허리도 아프고, 걷는 것도 싫고 귀찮고 지금 난리가 났어 지금.
삭신. 허리가.
너무.
허리가 근데 그러고 보니까요, 태호 씨 좀 약간 삐딱한 게 혹시 디스크 아니에요?
디스크요?
디스크.
뭐 다친 적이 없는데 무슨 디스크예요, 디스크는?
에이, 뭐 다친 적이 있어야만 디스크에 걸리는 게 아니고요. 어, 혹시 뭐 이 생활 습관이나 뭐 안 좋은 자세 등으로도 디스크는 얼마든지 걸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
진짜요?
네.
가만히 그냥 이렇게 있어도?
있는데 안 좋았기 때문에 자세가 안 좋아.
네. 안 좋았기 아.
혹시 그런 거 의심해 볼 수 없을까요?
아, 없는데.
어, 그리고요, 거기다가 어, 인체 중심인 이곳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디스크가 유발이 된다고 하는데 혹시 어딘지 아세요?
네. 이곳이요?
이곳.
이곳 엘지.
라이프스 <laughs> 그렇죠.
이곳 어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시청자 퀴즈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사람의 머리뼈 아래에서부터 엉덩이 부위까지 연결되어 있는 경추, 흉추, 요추, 선추 등의 뼈를 일컫는 말로요. 인체의 중심을 이루는 이것은 무엇입니까? 를 저희가 시청자 퀴즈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좀 쉬운 것 같은데.
어, 정말 쉬워요? 난 어려운데. 어, 감기 걸렸나 봐요.
음, 감기까지.
<laughs> 그렇죠. 네, 정답 맞춰주신 분들 중에서요. 선착순 네 분께는요.
네, 커피, 도넛 교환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네. <laughs> 네, 채팅창에 바로바로 정답 올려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네.
자, 이제 Live is Life <laughs> 그렇죠.
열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네.
열다섯. 왠지 뭔가 안정적인 숫자인데다가 오늘 왠지 멋진 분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막 <gasps> 증폭이 되고.
네네. 멋진. 나왔다, 나왔다, 멋진 분 나왔다.
네. 섭섭합니다. <laughs> 자, 오늘은요, 저희가요, 아까 디스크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드렸잖아요.
네.
디스크 질환 시에 한방 치료법과 또 이를 예방하고 치유할 수 있는 요가를 직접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네.
네, 그럼 먼저 어떤 분을 모실까요?
네. 네, 먼저요. 디스크 치료 전문가이신 해인부부 한의원의 전상준 원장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오늘 오신 방송에 여러분들의 환호가 정태호 씨가 나왔을 때랑은 너무 다른 환호가 나왔어요.
네. 네네. <laughs> 훈남이시니까.
네, 그렇죠. 우리 Life's Good Studio 시청자 여러분들이 익히 아시는 분이지만 그래도 한번 소개 좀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예, 안녕하세요. 수원 해인부부한의원 원장 전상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전에
네.
네.
비염치료법에 대해서 알려주셨잖아요.
예, 예.
그것 때문에 저는 그걸 듣고서 계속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렇죠. 어, 그래요?
정말 좋아지고 있어요.
그렇죠.
네.
좋은 것들 많이 먹.
나나나 코도 뻥뻥 뚫리고.
어, 많이 좋아진 것 같긴 한데 아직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예, 그동안 또 우리 정태호 씨하고 서희 씨를 만나기 위해서 어, 설레임을 갖고 기다리면서 잘 지냈습니다.
네.
아, 이야기만 들어도 저도 참 설레이는데 혹시 실제로 이 해인
아, 네. 네네.
예.
부부한의원의 디스크 환자분들이 많이 오시나요?
아, 예, 굉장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음,
어, 젊은 학생에서부터 나이가 지긋하신 어르신까지, 그리고 경미한 디스크 환자에서부터 그 다음에 밤에 잠을 못 주무실 정도로 극심한 통증에 시달리시는 그런 디스크 환자까지 해서요.
음.
음.
굉장히 다양한 환자분들이 지금 오고 계십니다.
아,
아, 그렇군요.
예.
선생님, 근데 이 디스크, 디스크 하는데 완치될 수 있는 건가요, 이게?
네. 예. 아, 디스크는 충분히 완치가 될 수 있는 질환입니다.
네네. 아,
예.
정말 몰랐어요. 왜냐하면 디스크 한번 걸리신 분들은 정말 너무 오랫동안 고생을 하시고 평생
네네.
예.
고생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치료가 좀 불가능하지 않을까 싶었는데요.
음, 예.
네네.
어떤 치료들로 이제 완치를 할 수가 있는 건가요?
어, 디스크가 왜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그 원인만 해결하게 되면은 우리가 디스크를 완치가 가능한 건데요.
네.
결론부터 지금 살짝 말씀드리자면요. 척추 주변의 근육인대가 약해지기 때문에 디스크가 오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척추 주변의 근육인대만 강화시켜주게 되면 더 이상 재발하지 않고 완치가 가능한 겁니다.
아,
예.
아.
그렇군요. 자, 디스크, 정말 주변에 디스크 있는 분들 한 분 없으신 분들 없잖아요.
음, 음. 네.
정말 많은 분들이 디스크 때문에 많이 고생을 하고 계신데, 그렇다면 디스크가 과연 어떤 병인지 또 어떻게 치료가 가능한 것인지에 대해서 오늘 선생님께 직접 한번 배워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따라가고 싶어서, 네. 자, 먼저.
이 디스크만 있으면요, 생활하는데 너무 불편해요, 진짜.
네. 맞아요.
네.
저희 부모님 중에도 이게 디스크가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이 있는데 정말 오랫동안 치료를 해야 되고 네, 많은 치료 방법들이 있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근데 이 좋은 치료 방법을 찾지 않으면은 정말 계속해서 고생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질환이기 때문에 오늘 그 어느 시간보다도 좀 자세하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네, 그렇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어떤 것부터 소개해 주실 건가요?
어, 예. 일단 이제 디스크가 무언지 그거부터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디스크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병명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디스크는 병명이 아니라 척추를 이루고 있는 하나의 구조물입니다.
아, 네.
예, 사진을 보시게 되면요, 우리의 척추는 한 삼십여 개의 뼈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네.
이 뼈와 뼈 사이에 말랑말랑한 디스크가 위치해서 척추가 받는 충격을 흡수해주고 우리의, 우리의 목과 허리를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그러한 역할을 해주는 것이 바로 이 디스크의 역할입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그렇다면은 사람들이 디스크, 디스크 이렇게 이야기하는 그 부분은 이 부분을 이야기하는 건가요?
예. 아, 그렇지 않고요.
네.
보통 디스크, 디스크 하는 거는요, 사실은 추간판 탈출증을 말하고 있는 건데요. 추간판 탈출증이라는 것은 디스크가 정상적인 위치에서 탈출을 해서 신경을 압박하고 또 다른 이 차적인 문제점들을 자꾸 유발함으로 인해서 허리 통증이라든가 다리의 통증을 유발하는 질환을 우리가 줄여서 디스크라고 말하는 겁니다.
음. 아, 그 부분의 이름이 정식 명칭이 되어버린 그런 사례라고 할 수가
예. 예, 그렇죠. 예.
네.
있겠네요.
요, 그러니까 요게 문제네요, 얘네들. 여기 사이사이
그쵸?
그렇죠.
얘네들이.
여기, 여기, 여기.
요 사이사이 요 디스크가 문제가 되겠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디스크는 왜 발생하는 건가요?
예, 계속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어, 디스크가 발생하는 원인은요, 일단은 외부의 충격에 의해서 디스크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음.
예를 들면 흔한 게 교통사고를 당하거나 아니면은 높은 데서 떨어져서 추락을 했거나 아니면 무거운 물건을 들다가 허리에 충격이 왔을 때 그 충격에 의해서 디스크가 탈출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가장 흔한 증상으로는요, 아, 가장 흔한 원인으로는요, 우리가 평상시 바르지 못한 자세와 생활 습관을 하게 됨으로 인해서, 어, 디스크가 올 수가 있는데요.
네.
현대인들은 이제 자동차라든가 컴퓨터 사용이 많, 많, 많죠.
네.
그래서 오래 앉아 있는 시간이 많습니다. 뭐 불편한 자세로 오래 앉아 있게 되면 허리 주변에 근육하고 인대들이 약화가 일어나고요. 특히 아까 보셨던 디스크라는 구조는 무혈성 구조입니다.
음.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디스크에 혈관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네.
아.
어, 따라서 우리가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게 되면은 산소라든가 수분의 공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어, 디스크의 퇴화가 일어납니다. 따라서 우리가 몸을 적당히 움직여 줌으로 인해서 주변 조직의 압력에 의해서, 어, 혈액이 공급되어야지만 디스크가 건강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겁니다. 예.
아. 그리고 아래도 보면 나와 있지만 허리 힘으로 물건을 들어 올리는 동작 때문에도 디스크가 걸린다고 했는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이렇게 우리가 어?
아! 예.
<laughs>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디스크에 걸리시는 분들도 계시죠.
아, 실제로 계시는데요. 사실은 이게 직접적인 원인이라기보다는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에도 자세가 좋지 못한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래서 약화된 상태에서 물건을 들어 올리기 때문에 이 원인으로 인해서 디스크가 발병하게 되는 거죠.
아.
그렇군요.
네.
자,
네, 채팅창에 후라이드님께서 디스크는 꼭 수술만이 해결책인가요? 라고 질문 주셨어요.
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음.
어, 이따가 또 설명을 드릴 건데요.
네네.
디스크는 절대 수술을 하지 않고서도 충분히 완치가 될 수 있는 질환이기 때문에 어, 수술은 하지 않는 거라고 생각하셔도 좋, 좋습니다.
네. 그렇죠.
아, 네.
예.
아무래도 수술 때문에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고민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오늘 일단 선생님께서 소개해 주시는 한방 방법들을 일단 끝까지 잘 배워보신 후에 네, 또 결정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럼요. 근데 디스크 증상 있잖아요.
네.
증상이 어떻게, 아픈 증상인가요?
예.
아니면 뭘 뜻하죠?
예, 그거에 대해서도 또 다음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어, 그 한의원에서 진료를 하다 보면요, 이제 허리가 아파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본인이 이제 허리 아프다고 해서 이게 디스크냐 아니냐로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어, 사실 디스크는 탈출 부위나 정도에 따라서 사실 굉장히 다양한 증상이 있는데요. 어, 허리만 통증이 있을 수도 있고요. 허리 통증은 없고 다리 쪽으로만 통증을 느낄 수도 있고요.
오.
동시에 통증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음.
또 한쪽 다리로만 통증을 느끼는 경우도 있고 양쪽 다리에 둘 다 통증을 느끼는 경우도 있는데요. 가장 일반적이고 전형적인 디스크의 증상이라고 한다면 허리 통증과 함께 엉치, 허벅지, 종아리, 다리 쪽으로 땡기거나 저리거나 시리거나 하는, 또 뻗치거나 이런 증상들이 있는 게 가장 일반적인 디스크의 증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근데 허리가 아프지도 않는데 다리가 저려서 그게 디스크일 수도 있는 거고.
예. 예, 충분히 디스크일 수 있습니다. 예, 그런 증상들이.
어, 그렇죠. 디스크라고 해서 저희가 허리가 아픈 통증만 가지고 국한해서 생각할 것이 아니라
예.
네.
음.
전체적인 부위들을 또 생각을 해봐야 되겠네요.
예.
네.
네.
또 어떤 증상이 있죠?
어, 그리고 어, 신경 압박이 굉장히 심해진 경우에는 다리 쪽으로 마비가 온다거나 아니면 감각이 없어지거나 또 마미 증후군이라고 해서 어, 대소변을 가리지 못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어, 심각하네요.
예, 이거는 굉장히 심각하고 응급질환이기 때문에 요 경우에만 수술 적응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예, 보통 디스크는 수술을 하시, 하실 필요가 없지만 어, 이 경우에는 수술을 필요로 하는데요.
음. 네.
어, 예를 들면은 이제 맹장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걸 수술하지 않고 두게 되면 복막염으로 발전해서 생명의 위협을 가하지만 일반적으로 디스크는 수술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더 악화가 되거나 아니면 위험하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네.
예, 이러한 경우만 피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예.
그렇군요. 자, 지금 푸른하늘님께서 질문을 주셨는데 손, 발 쪽이 피가 안 통하는데 차가운 느낌이 지속이 되는데 혹시 이것도 디스크 증상 중에 하나인가요?
네.
라는 질문을 주셨어요.
예, 어, 손발 쪽이 피가 안 통하고 차가운 느낌이 드는 것도 어, 디스크의 한 증상일 수 있습니다. 예.
아, 그쵸.
네.
그것이 뭐 다른 뭐 수족냉증이라던가 다른 증상일 수도 있지만, 그쵸.
있을 수도 있지만 디스크의 증상으로서도 저런 증상들이 충분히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디스크.
아.
신경이 압박이 되게 되면요, 혈액순환에도 영향을 미쳐서 저러한 증상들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 네, 디스크인지 아닌지 자가진단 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을까요?
네.
왜냐면 이게 너무 어려우니까 허리 아파요 디스크인지 다리가 저려 디스크인지를 모르니까요.
그쵸. 네.
그 진단법에 대해서도 네.
예, 그럼 자가진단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Life's good. LiveIsLife.